오늘 주제 어떻게 되나요?
바로 주제로 들어가죠.
네.
엄마 친구 시댁이 부러워요.
어, 엄친아, 엄친아, 엄친아.
아, 우리 우리 집 아니야, 우리 집?
그렇지. 완전 부럽지. 이거 너를 위한 주제네, 이거.
그러니까. 아, 우리 오늘은 피아레님 자랑 타임?
뭐야. 그렇지. 자랑 타임 해줄게.
음, 음.
나 칼 맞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이런 시댁은 싫어요도 해야 되겠다, 야.
그래, 해야지.
그러니까, 어, 어.
여기에 넣어야 돼.
어. 아니,
어떤 시댁이 부러워요?
어떤 시댁?
시댁이 없으면 부럽지. <laughs> 뭐 그런 걸 부러워.
정답이네. 시댁이 없는 게 부럽지.
어, 그럼.
나는 그런 집 부럽, 아니, 안 부럽다. 그 명절마다 해외여행 간다는
응.
어, 좋지.
시댁, 난 그거는 안 부럽고,
시댁이 아니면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아,
아, 싫어.
가는 건 안 부럽고 시부모님이 두 분이서 다니시면 부러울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그치, 그치, 그치.
어, 명절마다 우리는 여행 가니까 올 거 없다 이런. 난 그런
음,
음.
시어머니가 될래.
오, 로망.
오.
좋다.
그럴래.
데려가려고?
그 대신 매주 오라고. <laughs> 농담이고.
아니, 그러면 내 친구가 만약에 결혼을 한다.
내 친구나 아니면 내 후배, 동생.
그러면, 어, 그래. 근데 이런 시댁은 절대 말려라 하는 기준이 있다면.
난 확실하지.
어떤 거?
장남은 안 돼.
아, 저-
어. 난 확실해.
외동은 어떡하나요?
외동도 안 돼.
아,
그럼 누구랑 결혼해요?
아니, 외동은 돼. 돈 많은 집이면 외동은
어,
외동은 괜찮아.
돼.
어,
하지만 돈 없는 집 외동 안 돼.
돈 없는 집에 외동.
음, 음,
아, 안 돼, 안 돼. 아, 진짜 돈 들어가는 게 만만치가 않다.
아, 그리고 난 또 명확해. 시부모님들이 경제 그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경제력, 그러니까 부자는 아니더라도
경제력?
음,
뭐 월 생활비를 감당할 수 있을 만큼의 시부모님.
스스로를.
음.
그렇지.
노후를 본인들이 어느 정도?
아니, 내 친구 중에는 생활비까지 드려야 돼.
음,
아, 맞아.
그러면은 이게 말이 안 돼.
그치.
생활비가 이십만 원이 아니잖아.
아니지.
음,
한 달에 백, 저, 적어도 백오십.
어, 백에서 백오십 드려야 되는 그거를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는 시부모님도 있어.
어,
그런 집은 당연히 안 되지.
음.
음.
왜냐면 애 낳고 살면 안 돼.
그러니까, 음, 맞아.
매달 이십만 원 만약에 드려야 된다? 그것도 힘들어.
그럼.
음.
그렇지. 그, 그런 것 같아. 그리고 부모님이, 양가의 부모님들이 좀 건강하시고, 병, 어, 건강하시고 자기, 어, 생활할 수 있을 정도의 벌이를 하는 거는 기본적인 것 같아.
그렇지. 음. 그러니까 차라리 농사를 지셔도 농사 지시면 차라리 나아.
어, 농사를 짓으러도, 어.
자기들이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근데 막
언니들 결혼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아, 이거 결혼하지 말라는 거잖아. 장남도 안 돼. 외동 잘 살아야 돼.
아니, 내가 하나 예를 들게.
건강도 봐야 돼.
외아, 어, 외아들을 키우시고 어머님이 호- 혼자 계시고, 근데 어머님이 아프셔.
가족력 안 돼. 가족력.
그리고, 그리고 주변에 이모들 세 분이 사시는데, 이모들이 세 분이 사시는데 두 분이 이혼을 하셔서 혼, 그 어머니 옆 예비 시어머니 옆에 딱 붙어 계시고 어때?
어, 이모들이 세번 진짜.
갈래 말래? 갈래 말래?
나는 <laughs> 혼자 살래.
그치?
그래도 간 바보지.
응.
어.
그리고 엄마하고 그래서 그런 환경이라서 엄마와 아들 간의 유대관계 굉장히 끈끈해.
뭔가 그, 끈해.
어.
어떡할 거야? 갈 거야?
안 가. 왜 가?
뭔가 혼자
못 가.
혼자 살아.
살아.
어, 그치?
<laughs>
그런 집도 있어. 근데 주변에 부부 갈등이 좀 있는 친구들의 대부분이 남편과 시어머니의 유대관계가 되게 끈끈한데,
맞아.
어, 원래 그럼 싸우지.
어, 엄, 와이프 말을 안 듣는데 엄마 말만 들어.
음,
음,
라든지 뭔가 싸움이 일어나면 엄마 편만 들어.
맞아.
음.
그런 집. 근데 결혼하기 전에, 결혼 전에 여자들이 어떻게 알아, 그걸?
맞아.
음.
그거 어떻게 알아?
아, 그러니까 내가 말하잖아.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좀 더 이건 냉정한 얘기지만, 아, 얘랑 좀 진지하게 결혼까지 생각해야겠다 싶으면 자주 그 집을 가봐야 된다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내가 그냥 연애만 하고 말 거야. 그럼 사실 부모가 누구든 상관없어. 근데 내가 얘랑 결혼까지 하고 싶어.
음, 음.
그럼 빨리 그 집에 가서 뭐, 뭐 일을 하라는 게 아니라 가서 밥을 먹어봐.
간을 보라 이거지. 음.
그러면 밥 먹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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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외식을 하더라도
밥맛 있나 없나?
밥을
어.
외식을
먹는 걸 봐도
그치, 그치.
봐도 알 수 있잖아. 이
알지.
어.
부부 사이가 어떤지, 뭐 다른 형제와의 사이는 어떤지가 그냥 밥 한 끼 먹으면 알 수 있어.
음, 음. 그래.
두 번째 먹으면 또 알 수 있어. 그렇게 하면은
근데 그땐 솔직히 말해서 콩깍지가 씌어서 잘 모르잖아.
아니, 콩깍지가 씌었다기보다는
그러니까 그
자꾸 자기 합리화를 하게 되지 않아?
그렇지. 여-
이미 발을 담근 상태에서 그걸 점검하기 시작을 하니까 이거 도로 빼, 백하기도 좀
어, 맞아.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사람들도 많다.
그렇고.
<coughs> 결혼하기 전까지 그런 나쁜 점, 단점을 다 알고도 이제 와서 백하기 힘들어서 하는 사람들이 많아.
음.
맞아.
여자들은 그렇기도 하고 그러면 백 퍼센트 이혼 아니면
자존심상. 그렇지. 이혼이야. 맞아.
맞아.
그냥 우울하게 사는 거야. 그러니까 냉정해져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딸들이 있잖여.
음.
어릴 때부터 교육을 시켜야 돼.
음.
음.
아니, 근데 내가 부러운 내 지인의 시댁이 있어요?
어, 없어.
부러운
<laughs> 아니, 너네 집 빼고.
음.
PR애 집 빼고.
아니 아니 아 부러운 내가 아는 사람 아니고 우리 남편 회장님 <laughs> 재벌
부러워.
<laughs> 어.
재벌 회장님 부러운 게 그 그 재벌 회장 돌아가신 그
응,
어,
위
응, 응.
선대, 선대회장.
선대 회장님이 나는 죽으면 일본의 무슨 리조트에 뿌려라.
응.
어.
그래서 내 제삿날에는 와서 실컷 스키를 스키를 타라.
놀다 가라.
어, 나 얘기 들은 것 같아.
어,
어, 어.
맞아.
어,
그래가지고 진짜 그 리조트에 뿌려서 온 가족이 일본에 가서 스키를 타. 그 제삿날에
어,
어, 응,
멋있잖아.
어.
돈이 있으니까 가능하지만.
응, 응.
그러니까 나도 어디 멋있는 데 뿌리라고 해야겠다.
음.
<laughs> 놀러 오라고. 어디 어디 뿌리라고 하지?
좋다, 좋다. 함부로 못 버린다고요, 그거. 법에 걸린다고요.
아니 우리 애들이 아니야.
발리에 뿌려.
내가 그럴 수가 없는 게 우리 애들이 가난하면 못 오잖아. <laughs> 거긴 거긴 재벌이니까 거긴 재벌이니까 그렇고 한국에 뿌려야지.
접근가 남산타워. 맞아.
어, 돈 없으면 못 오잖아.
그럼.
응.
어디 뿌려야 하는 게 좋을까?
아, 진짜 그거.
한강은 뿌리지 마라. 무섭다.
아, 그거 한강에서도 뿌리면 불법이에요.
한강 진짜 부러워.
아, 그,
불법이에요.
맞아.
아무튼
불법입니다.
아니, 그럼 반대로 되게, 아, 저런 집 안 만나서 다행이다 했던.
아, 난 칭칭수야 막 너무 많아.
그건 많지. 그건 많지.
음,
층층시야 막 시누이들 많은 집? 그리고 이모 많고.
맞아. 이모 많은 집이 제일 진짜 힘든 것
아,
우리 이모 많은데 이모들이 다 착해.
같아.
어, 다행이야.
어, 응,
이, 아니 나는 맨날 이모님들이랑 같이 만나. 그러니까
응,
음.
이모님이 세 분인데 내가 갈 때마다 오시니까 뭐 거의 항상 같이 있는 것 같은데 그냥 너무 나한테 잘해주시니까 다
응,
아, 그리고 생활 수준이 확 차이 많이
나는 안 불편해.
응, 응,
나는 형제들? 만약에 우리 집은 그냥 소소해.
그치,
근데 형님 집은 어마어마해.
응.
막 엄청 잘 살아.
그치, 그치.
그러면은 주말에, 아, 그 명절 때 잘 모이지도 않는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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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들은 골프 여행을 간다던가 그러고 우리만 매번 시댁에 가.
<laughs> 그런 집 있어.
그런 집도 있어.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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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어, 어, 형님네는 뭐 동생네는 다들 두 팀은 뭐 골프 치러 해외여행 가시고 어, 평범한 <laughs> 소시민은 시댁에 가.
맞아, 맞아. 응, 응.
아니 그리고 심지어는 시어머니가 그 형님한테 찍소리 못해.
어, 맞아. 있어, 있어, 있어.
근데 얘한테 내 친구한테는 막 함부로 해.
어, 막, 맞아, 맞아.
막 시녀 부리듯이 해.
어, 맞아.
많아 그런 집 많어.
어,
아, 그런 생활 수준 차이가 많이 나는 집도 조금 꺼려되기도 하고,
맞아, 맞아. 음 그래 그것도 싫다.
응.
그, 참, 많은 것 같아.
많지?
<laughs> 너무 많아.
맞아. 끝이 없지, 끝이 없어.
끝이 없지, 끝이 없지.
음. 그러니까 그런 거 진짜 신의 말대로 미리 가족 만나보고 가족의 분위기를 파악하는 게 되게
음.
그 중요한 것 같아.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결혼식 날짜 잡았어도 아니다 싶으면 깨야 돼.
싱글들한테는 해주고 싶다. 음. 그래, 그게 맞는
왜냐면
아, 근데 그
거야.
인생이 이,
용기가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어.
난 깼잖아 <laughs>
그래도.
근데 신혼여행
한번.
응.
가서도 갔다 와서 바로 깨는 게
음.
맞아.
자존심을 지키다 지키다 깨는 거지.
차라리 어, 그러니까 그게 마, 마지막까지라도 어
음, 맞아, 가서.
어.
그래 맞아.
맞아, 맞아.
왜냐면 이게 백 세 시대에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음. 음. 아니, 그러면, 어, 그 내 딸이나 내 며느리가 명절에 오지 않겠다라고 선언을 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오지 마라 이게 아니라 어느 날 갑자기 사위나 아 우리 명절에 이번 명절에 안 가고 우리끼리 지낼 거예요. 라든지 명절이 꼭 필요해요?
아 벌써 벌써 열, 열받으려고 하네.
어, 어떡하냐?
어 벌써 열받으려고 하네.
아니, 이렇게 말을 한다면 아 아니고 내가 이제 역으로 당한 거지.
내가 오지 말라고 한 것도 아닌데 어 열받으려고 하네.
만약에 그렇다면
음. 어,
난 무조건 왔다 가라고 할 거야. 왜냐면
어,
뭐 사정이 있어서 못 가요가 아니라 아 당연히
응,
여행 간다?
사정이 있다고 얘기하겠지?
어.
응. 아니 되게 당당하게 얘기했다고 생각해.
그러면 할 말이 없네. 아니 그냥 당당하게 얘기하면 난 왔다 가라고 하지.
음.
난
저는 이번 명절은 어, 쉬어야 되겠어요. 우리 가족의 쉼이 필요해요.
이혼해라. 이혼해.
정 작가는? 어떨 것 같아?
<laughs> 이혼해라.
어,
딸들이 엄마 오늘 이번엔 안 갈게.
이 싸가지들 이렇게 될 거지.
우선은 아, 그러라고 말은 하겠지만
말문이 막혔는데 지금?
아니 소심해서 어 그래 하고 막 집에서 펑펑 울고.
<laughs> 그래.
어.
그래서 겁나 전화하겠지.
남편, 남편, <laughs> 남편만 붙잡고 막 남편한테 하면
야, 너 뭐 하는데? <laughs> 뭐 하는데?
어떻게 저럴 수 있어? 뭐 이러면. 그래.
저것들이 내가.
어떻게 키웠는데 막.
입, 입장 바꿔 생각하니까 좀 슬프다.
어.
안 온다 그러니까 마음 짠하다.
안 온다 그러면.
서운하고.
음.
아니 나 안 온, 그러니까 그렇게 아, 이유 없이 안 온다고 하면 나는 열받아서 단 한 시간이라도 왔다 가라고 할 것 같아.
음, 음.
아니, 근데 차라리 내 딸이 말한다면 덜 서운할 것 같은데
오기로. 며느리?
그렇지. 그러니까 안 갑니다.
사위나 어, 며느리가 그렇게 말했다고 하면 와, 진짜 이게 왜 내가 우리 엄마가 말한 거랑
음.
아 그럼 그럼 당연하지.
시어머니가 말한 거랑 다르잖아요. 똑같이 이것도 다를 것 같아.
그럼 당연하지. 내 배 아파서 낳은 애가 그렇게 얘기하면은 참아. 근데 남의 배 아파 낳은 애가 그렇게 얘기하면 아유 저걸 쥐어박아?
거기서 덜 받는 건 뭔 줄 알아? 우리 딸이 좋아 죽어.
아 정말.
우리 딸이 지 남편밖에 몰라.
오빠가 쉬고 싶대.
어.
아우 my God. 진짜 저걸 내 배 아파 놨어.
야, 씨, 그러니까 야 죽으라고 열심히 키울 거 없다. 지금부터 우리 그냥 놔 키워, 놔 키워.
그래.
아 그러니까
어, 어떤 놈 만나서 엄마를 함부로 할지 몰라.
엄마 유랑단 뭐하러 다녀?
아니 그 나 딱 그 상상이 든다.
<laughs> 부질없어.
엄마, 우리 오빠한테 왜 그래? 그러면 뭐, 아유, 깝깝하다 진짜.
아니 우리 신랑은 그 얘기 가끔 해.
어?
어, 예은이가 외국인 남자친구 데리고 오면 어떡하지? 막 이러고.
난 차라리 외국인 남자친구가 나을 것 같아.
나는 나는 어 나는 외국인 남자친구가 좋아.
어, 외국인 남자친구 생겨서 외국 가서 살면 어떡하지? 이런 얘기 한다? 어, 그럼 사는 거지 왜?
난 thank you지.
어, 난 절대 반대야! 막 이러는 거야.
난 thank you야. 그 집 가서 살 거거든.
우리 남편이 저가래. 아니 막 이러는 거 어느 날은 외교관을 시키고 싶대.
정말?
<laughs> 나가게.
왜? 같이 나가서 살게.
어, 무서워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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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국인이랑 살면 좋지. 그 집 가서 놀게.
아니, 그러니까, 아, 지금
난 둘 다 외국인 만나게 할 거야.
명절에 애들이 안 오고 떨렁 남편이랑 나랑 있는 상상을 하니까 너무 어색할 것 같은데?
근데 반대로 딸랑 남편이랑 있지 않고 손주들을 보면서 있을지도 몰라.
엄마 애 좀 봐줘.
어, 어, 그것도
이러고. <laughs> 슝.
엄마 안 심심하게.
싫다. 그것도 싫다. 그것도 싫다.
얜 다 줄 것 같은데.
봐줘.
아, 그것도 싫다.
또 열심히 봐줘.
어.
아, 왜 이렇게 흘렸어?
야, 나는 니들 노후에 어떤 모습일지 그려진다.
막 이러면서. 아, 아니요.
어. 니들은 육아하고 있을 것 같아. <laughs> 니들은 노년에 육아하면서.
부엌에서 돼지던지.
니들은 육아하고 있을 것 같다. 음.
아침 밥상은 차렸어야 됐는데 이러면서 막 죽어.
아, 웃겨.
아, 진짜.
어찌됐든 명절 다들 버티셔서 어, 명절 후에
그래, 그래, 그래.
네.
자유를 좀 누리시길.
스트레스 받는 건 저희 댓글로 푸시기.
<laughs> 네, 이런 시댁, 나의 이런 시댁을 자랑합니다.
예, 저희한테 댓글로 막 욕을 하시면 됩니다. 예. 네.
좋아요.
그래, 한번 들어보자.
배틀 한번.
네.
<laughs>
부탁드립니다. 예.
네, 자, 오늘 마무리할까요?
네.
네, 괜찮아요.
저희 네.
네, 마무리할까요?
<laughs> 괜찮아.
괜찮아?
다 괜찮아.
다 괜찮아.